네, 안녕하세요. 팔팔 서울재개발의 이사입니다. 네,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 곳은요. 어, 제가 지금 현재 모든 현장을 비교를 했었을 때 가장 싸게 우리가 투자처를 구한다고 하면은 바로 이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어디냐 하면은 이제 영등포구 도림동 이 장미마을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소액 투자로 또 가능하기 때문에 어, 많이들 최근에 또 보시고 계신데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지금 현재 권리 산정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 지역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구청에만 이제 접수가 된다고 해서 권리 산정 기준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어, 서울시까지 이관을 해서 어, 모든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통합해서 어, 보완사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이 한 번에 통과가 돼야지만 권리산정 기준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확정을 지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 어, 실질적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신안산선인 도림 사거리역까지 지금 현재 어, 공사를 진행 중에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이번 연도 말쯤에 원래는 개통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신안산선이 광명 쪽에서 이제 그 사고가 있다 보니까 한 지금으로부터 한 이 년 정도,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도쯤에 이제 개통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아파트가 들어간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 재개발이 다 진행이 돼서 아파트가 들어간다고 했었을 때는 이미 이 신안산선은 개통이 돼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요거에 대한 호재가 추가적으로 어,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호선 자체가 여의도까지가 두 정거장, 그리고 서울역까지가 네 정거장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이제 인프라를 어, 누릴 수 있는 추가적인 내용들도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런 이제 교통 호재까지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중요한 건 여의도에 있는 곳들을 이제 아무래도 이제 투자처가 금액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거를 이제 반경해서 어, 좀 내려와서는 이제 영등포역인 여기 도림 사거리역까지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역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어, 일 호선인 신도림역과 영등포역, 그리고 칠 호선인 신풍역까지 이렇게 역 자체가 굉장히 가까이 어, 존재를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도림 사거리역까지 있다 보니까 어, 추가적인 이제 교통 호재는 어, 당연히 이제 반영을 해서 우리가 프리미엄가가 형성이 될 거라고 좀 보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지역 자체가 지금 현재 어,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지만 추후에도 추가 분담금에 대한 걱정이 없는 지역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조합원 대비수, 건립 예정 세대수가 이제 세 배가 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이 지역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이제 교통 호재까지 있다고 하니까 추후에 우리가 아파트 가격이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시세가 뭐 이십억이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내용들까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많이 소액으로 또 투자를 한다고 했었을 때 이 지역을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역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매물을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지역에 대한 진행 상황, 그다음에 지금 현재 상황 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팔팔 서울재개발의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